하나, 둘, 셋. 가짜뉴스 단속반!
단속반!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빠밤. <laughs> 이 가짜뉴스를 저희가 국내 언론 중에 가장 먼저 본격적으로 단속에 들어갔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주된 화력을 잃었어요, 저희가. 김춘효 박사는 언론학 박사로서 언론사의 물적 토대, 언론사 구조를 전문적으로 연구한 학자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가짜뉴스를 파헤치는데 아주 도움이 되셨는데 그분이 사참위,
네, 사참위 대변인.
네, 대변인으로 가시는 바람에 조만간 모셔서 저희가 가짜뉴스 단속반, 강력한 단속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쟁 분야인데요. 잘 떨립니다. 민국장님, 너무 많이 가져오시는 거 아닙니까?
네. 아, 이게
부담스럽습니다. 가짜뉴스가 이리 많습니까?
짧게 치고 넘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습니다.
단타로. <laughs> 네, 네.
오늘 아침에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제가 새벽 방송하고 있는데.
아니 뭐 중요한 일이긴 한데요.
네.
너무나 많이 가져오셔서 이게 뭐가 가짜뉴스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속보입니다.
네.
양창수 위원장이 이재용 기소 심의 위원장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동안 끊임없이 이 양창수 위원장과 삼성과의 커넥션, 뭔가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커넥션. 있단 말이야. 어?
예, 그게 계속 일부 언론을 통해서 의혹이 제기가 됐거든요.
네.
마침 근데 기자들이 그렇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았답니다. 근데 갑자기 오늘 아침에 아, 그럼 내가 그만두겠다.
네.
이 속보가 전해진 겁니다.
야.
그래서 이걸로 클리어 됐느냐? 그게 아니죠. 왜냐하면 제가 가져온 가짜뉴스라고 가져온 이제 하나 짧게 짧게 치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상당히 단타 위주로 치고 나가는 가짜뉴스 단속인데요.
네네네. 네.
네, 어떻게 치시겠습니까?
요거 말고요.
이거 뭐 사진이 잘못됐습니까?
아닙니다.
그럼 뭐가 잘못?
요건 속보다.
네.
그리고 넘어가는 거고요.
다른 기사.
그렇습니다. 예.
요거는 그럼 가짜뉴스는 아니었네요.
요건 이제 상황 설명.
네.
자, 요겁니다. 이게
약간 좀 이상하게 지금 약간 속는 느낌입니다만. 네.
중앙일보 오늘 10면에 실린 기사입니다.
네.
네.
10면.
예.
네.
이재용 기소 검찰 수사심의위 26일 열린다.
네.
이 26일 열리는 거 팩트입니다.
근데요.
자, 열리는데 이 열리는 기사가 있다면 당연히 그 양창수 위원장과 관련된 편파 논란 당연히 들어가야 됩니다.
네. 어쨌다고요? 네. 네. 들어가야죠.
당연히 들어가야 되죠.
네.
심지어 조선일보도 이 기사를 실으면서 그 부분 한 편을 집어넣었어요. 조선일보도. 중앙일보에는 없습니다.
기피로 인해서 사퇴한 게 안 나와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 아침에 사퇴를 했기 때문에 뭐 사퇴 소식은 담을 수가 없죠.
네. 아니요. 근데 오전 12시 3분이면 아, 새벽에 쓴 거네, 오늘.
그렇죠.
예, 예.
근데 당연히 양창수 위원장과 관련된 편파 논란, 공정성 논란이 이미 며칠 전부터 제기가 됐어요.
네. 그렇죠.
네.
한 3, 4일 전부터 찔끔찔끔 나왔어요.
네.
그죠? 과거에 이상한 칼럼을 썼다.
네.
이재용 편들어주는. 그런가 하면 이건 네, 삼성 병원의 원장이더라.
처남이 삼성 서울병원 원장이다.
처남이.
그리고 또 있어요. 그 여동생이 삼성 서울병원 뭐 교수였다.
응. 아, 그것도 있었습니까?
그것도 이미 나왔어요. 이제 지금은 아닌데.
아, 옛날에.
예.
그런가 하면 이건희와 관련해서 에버랜드, 무죄.
에버랜드. 네.
뭐 그렇게,
지난달에 매경 칼럼에서 이재용 부회장이 뭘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냐, 이런 칼럼도 쓰고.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여러 노컷뉴스 등 여러 매체들이 하나씩 하나씩 보도를 쏟아낸 거예요.
네.
그동안 중앙일보는 조용히 있었다.
조용히 있었어요. 그 오늘도 이 기사에서 조용히 있습니다. 그러면 과묵해죠.
되게 과묵한 언론이네요.
그러면 내일 기사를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갑자기 위원장 사퇴했다는 기사를 써야 되는 겁니다. 중앙일보.
그렇지.
이거는 가짜뉴스죠. 왜냐하면 충분히 논란이 불거지고 당사자가 그 논란 때문에 오늘 아침에 사퇴할게요, 이렇게 한 건데 그 기사 그 내용이 없습니다. 가짜뉴스. 또 있습니다.
가짜 뉴스에 대한 여러분들 정의가 조금 네, 다른 것 같긴 합니다만, 여하튼 네네.
동아일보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없어요.
수사심의가 단지 열린다는 내용 외에
없어요. 주내 추첨 통해 위원 15명 선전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웃겼던 기사, 요 다음 기사입니다.
네. 아직 뭐 한 방은 없는 것 같아요. 동아일보 기사네요.
아, 요거 말고요. 요거 이제 그 같이 있던 기사고, 네.
아, 네. 파이낸셜?
파이낸셜 뉴스인데요.
네. 네.
프리젠테이션이 <laughs> 이재용 기소의 향방을 가른다는 정말 이 엄청난 상상력. <laughs> 이제 저 수사심의위원회에서 프리젠테이션이 향방을 가른다는 도대체 이 기사를 어떻게 볼 것인가?
동계올림픽 유치전을 지금 방불케 하네. 네. 네. 야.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사전에 요런 기사를 저는 약을 치는 기사다, 이렇게 봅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재용이 수사심의위원회로부터 기소가 바람직하지 않다, 요런 권고를 해서 결국은 기소를 안 하게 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그 경우에 이재용의 로비가 먹혔다라고 이제 비판이 들어올 거를 대비해서 아니다, 프레젠테이션이 훌륭해서 이긴 거다, 요렇게 팔아먹기 위해서 약을 미리 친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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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저는 이해가 되네요.
네.
아, 상당히 용의주도한 센터링이 아닐 수 없는 이것도 또 프레젠테이션 하실 예정입니까? 요 기사도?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이게 오늘 경향신문에 실린 기사거든요.
네.
기사를 쓰려면 이렇게 써야죠.
요 경향으로 기사를 쓰는 게 맞다.
그럼요.
라며 이 경향신문의 기사를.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기사 살짝 가져왔는데요.
네. 요거는 또 난데없는 또 대구를 내려가셨어요? 이게 이재용이랑 관련해서 가져오신 별건으로 두 개를 오늘 제출하시는 건가요?
저는 요건 다른 기사입니다. 별건으로. 근데 그렇습니다. 예.
가짜뉴스?
네. 근데 왜 기사를 이렇게 쓸까?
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대구에서 위안부 할머니 시민단체 I Can Speak가 출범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용수 할머니와 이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인공이었던 영화이기도 했죠. 네.
출범을 한다, 새롭게 출범을 한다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당사자 중심 시민단체 I Can Speak가 출범을 한다.
근데
그러면서 부제가요, 활동가 중심의 시민단체와 차별화.
네.
도대체 이 근거가 뭐냐? 이 기사의 근거가 없습니다. 그냥 이 기자가 I Can Speak라는 그 시민단체는, 새롭게 출범하는 시민단체는 위안부 할머니 당사자 중심.
아, 근데 되게 이거 악의적인 기사네.
아, 이거는 정말
그 여태까지 정의연이나 정대협이 그 할머니들 모시고 운동했던 단체인데 활동가만 있었던 게 아니라 여기 이건 당사자 중심이면 활동가 한 사람도 없나 여기는?
예. 네. 그렇죠. 여긴 그냥 딱 규정을 해버려요.
아니잖아. 야.
I Can Speak는 당사자 중심 시민단체,
그러면 다른 곳은 비당사자 중심이네.
비당사자 중심이고 위안부 할머니를 뭐 배제한 활동가 중심으로만 했던 시민단체라고 규정을 해버리는 제목과 기사 내용입니다.
매우 나쁜 프레임을 설정하는 그런 기사를 쓰면서도 그거를 혼자서 단독 범행을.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기사입니다. 단독을 다는. 이게 왜 단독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저는 이런 프레임과 이런 기사는 나쁜 기사입니다.
야, 정말 단독으로 나쁘네요.
네.
네. 집단적으로 보통 이렇게 나쁜 짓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단독 범행, 혼자서 잘못한
네. 그래서 띵구리의 오늘 가짜뉴스 키워드는 프리젠테이션과 황당한 당사자다.
키워드는 야, 일단은 그 내용이 약하니까 제목을 세게 잡는 화려한 편집술.
네. 네. 네.
자, 여기에 맞서는
파이낸셜 뉴스 프레젠테이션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상당히 좀 <laughs> 프레젠테이션 오늘 먹히는 것 같아요.
기소 여부에 있어서. 네.
예.
프레젠테이션. 네.
자, 띵구리 프레젠테이션에 맞서는 진정성으로 승부하는 프레젠테이션.
<laughs> 갑자기 한국일보 기사 같은데.
<laughs> 자, 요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이건 뭐 사실 우울합니다.
아, 약간 우울해지는데요? 예.
소방관께서 근무 중 숨진 채 발견되셨대요.
네.
예, 오늘 아침 기사입니다. 따끈따끈한데요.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네.
소방관 분들 힘드시겠다. 잠도 못 자고 위험한 곳에 들어가고 또 험한 상황을 계속 봐야 되잖아요.
네.
힘드시겠다. 우울했겠다. 자살하셨네. 안타깝네. 이런 생각을 하다가 최근에 있었던 전북판 구하라 사건이 생각이 났어요.
오! 예, 예, 예.
이 전북판 구하라 사건이라는 게 뭐냐면 이 소방관 소방서에서 응급구조대원으로 근무하시던 32세 여성 소방관이신데요.
네.
이분이 우울증, 그 다음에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로 인해서 극단적 선택을 하셨어요.
네.
그런데 30년 만에 자기 딸을 부양하지 않고 떠났던 엄마가 나타나서 그 정부 그 연금 1억 원을 쓱싹 가져갔다는 기사였잖아요.
네, 예, 예, 예. 네. 네네. 네.
1억 1천만 원.
그렇죠.
네. 1억 아니다. 1억 9천만 원을 여하튼 거액을 챙겨갔던. 그래서 전북판 구하라 사건이다 이렇게 명명했었는데, 이때도 저는 이 젊은 소방관께서 힘들었구나. 우울증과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그리고 제가 소방관들 자살 기사를 많이 봤어요.
네.
그러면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발생, 변사 사건으로 이렇게 한 줄 쓰고 말 게 아니라 사실은 자살은 대부분의 경우 사회적 타살 또는 구조적인 변수에 의한 불가피한 선택인 경우가 많다.
그쵸. 네.
그래서 이 단순히 이렇게 기사를 쓸 게 아니라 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가짜 뉴스라기보다는 함량 부족의 미완성 뉴스다. 예.
그것도 가짜뉴스 범주에 포함시켜야 됩니다.
아, 가짜 뉴스 되나요?
그럼요.
아, 경쟁자이면서도 불구하고 가짜 뉴스를 인정해주는,
아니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 그런 범주를 넓혀야 됩니다.
야, 대인이십니다.
네. <laughs> 네.
자, 그래서 코미디닷컴, 제가 가끔 <laughs> 들어가는 요게 코리아 메디칼 뉴스닷컴이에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이게 뭐 코미디 개그 콘서트가 아니라 그 의학 전문지입니다.
메디칼. 네네네.
여기 봤더니 2018년에 잠 못 자는 소방관과 관련된 정신건강 리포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어봤더니 원광대병원 백영석 교수팀이 전북 지역에 거주하는 소방관 1669명의 정신건강을 분석했대요.
아. 네.
그랬더니 절반 이상이 수면 문제를 겪었대요.
왜 그런가? 그리고 불안과 우울증이 많대요.
네.
그리고 수면 문제가 있는 절반 이상의 소방관들이 다른 동료에 비해서 우울증 발생 위험이 무려 47.5배, 불안 호소율 9.8배.
왜냐면요, 잠을 제대로 못 자지 않습니까?
예. 잠을 못 자는 거야, 소방관들이.
아.
이게 우리 같은 경우 그냥 셔터 내리고, 저 같은 경우 암막 치고 자거든요.
아.
왜냐하면 이게 뇌경색 때문에 잠을 일단 자야 돼요, 제대로.
네네네.
근데 소방관들은 이게 언제 비상벨이 울릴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계속 긴장 상태에서 잠을 깊이 못 자는 거야.
맞아요. 예, 예. 네.
그리고 자기 근무 날이 아닌 쉬는 날, 비번 날 집에서도 못 잔대요.
비번일 때. 그쵸.
그러겠구나. 그래서 일부 소방관은 수면제로 술에 의존하는 경우도 있다.
아.
이거 되게 구조적인 문제잖아, 이거.
그렇죠.
그리고 계속 이렇게 잇따르는 소방관의 비극적인 이런 변사 소식을 전하기보다는 언론이라면 이런 구조적인 문제와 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음. 음. 네.
그러면서 제가 쭉 계속 자료를 봤더니
예.
이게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라 되게 오래된 소방관 직역, 직군에 있어서 되게 심각한 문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박근혜 정권 때도 또 다른 이런 게 보도자료가 나왔었는데 우울증이 일반인 10배.
아, 이때. 네.
엄청 심각해.
아.
그래서 이 소방 현장에서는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다.
네.
그래서 이게 traumatic event, 그러니까 불나서 사람이 막 타 죽고 또는 막 이렇게 화상으로 고통스러워하는 현장, 어머니가 자식을 구하려고 못 구해서 발을 동동 구르는 정말 안타까운 현장.
아. 예.
왜 우리가 그 심해 잠수사들 트라우마로 팽목항 참사 이후에도 계속 자살하시고 하는 것이 잇따르는 것처럼 이런 traumatic event, 충격적인 경험이 정말 사람을 우울하게 만들거든요.
네네. 음. 네네네.
내가 그때를 왜 못 구했지?
음.
뭐 이런 생각들.
그렇죠.
삶의 본질, 한계, 절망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소방관의 처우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개선됐으니까 이제 좀 본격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다뤄야 하지 않을까.
네. 음.
그런 시점에서 너무나 이 기사를 보면 그냥 툭 던지고 말았어.
네.
연합뉴스 우리가 1년에 300억 넘는 혈세를 우리가 쓰고 있는데 이렇게 그냥 찍 기사 쓰고 말면 되겠습니까?
더더군다나 우울감을 호소하던 소방관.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그게 나와줘야죠. 왜 그랬을까?
이거는 여기 보면 여기에 뭐 이런 거를 뒤에 붙여요.
네네. 요즘 다 이러더라고요.
자살 기사 후반에는 뒤에는 이렇게 말 못할 고민이 있으면 뭐 핫라인, 생명의 전화, 청소년 전화 여기다가 상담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당구장 표시해서 넣게 돼 있습니다. 요걸로 언론의 책무를 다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다.
그렇죠.
네, 여기에 좀 꼬집어주는 그런 가짜뉴스.
네.
요거는 사실은 방금 거는 그냥 잊으셔도 됩니다.
네.
언론이 반성하는 계기만 마련하면 좋다.
네.
저는 가짜뉴스 경쟁 분야에는 과감하게 요걸로 제가 승부하겠습니다.
아.
요 기사 세계일보.
오랜만에 세계일보 등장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세계일보.
네.
야, 요거 상당히 중요한 기사예요. 가짜뉴스 자신합니다. 원격 의료는 곧 의료 민영화다?
팩트체크 기사네요?
를 팩트체크해서.
아.
야, 근데 박혜원 기자가 누군가 상당히 궁금했어요.
네.
그러면서 기사를 쭉 읽었는데 원격 의료는 우리가 알기로 의료 민영화로 가는 아주 전 단계.
네.
왜냐하면 원격 의료를 하려면 이 대기업이 개입해야 돼요.
네네.
장비 산업이기 때문에.
그럼요.
그런가 하면 원격 의료는 환자의 의학 정보, 질병 정보를 대량으로 축적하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중앙 집중이 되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료 민영화를 우려할 때 가장 배격하는 게 원격 의료거든요.
네.
삼성이 가장 원하는 게 원격 의료입니다. 그래서 팩트 체크했다고 그래서 나는 참 true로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근데 검증 결과
<laughs> 부제만 봐도.
사실이 아니래. 그러니까 원격 의료를 해도 곧 의료 민영화가 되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의료 민영화를 우려하는 대다수 시민들이 원격 의료에 대해서 비판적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비판적일 필요 없다. 원격 의료 해야 된다라고 세계일보가 팩트 체크를 했어. 박혜원이.
네.
박혜원이 누군가 봤어. 그랬더니 박혜원 기자님은 의료 전문 기자가 아니라 바로 바로 인턴 기자야.
이거는
네.
이 박혜원 기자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세계일보가 잘못한 거네요.
네. 그래서 저는 혹시나 박혜원 기자가
예. 아, 이건 좀 심했네요.
지금 병원에서 인턴 중인 의료인인가? 레지던트 하기 전에
아, 의사.
슬의생, 슬기로운 의사생활, 의사생활하고 계시는 의학 기자인가?
아.
그래서 제가 찾아봤더니 계속 정치부만 다녔더라고요. 인턴 기자로서.
아.
그러니까 정식 기자도 아니야. 수습 기자야.
네.
근데 수습 기자한테 이런 팩트 체크를 맡기는 것도 신기한데 불과 전문가라고 하는 자칭 몇몇 인터뷰를 하고 그냥 바로 원격 의료는 의료민영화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팩트 체크를 단언하는, 감행하는 이 근거 없는 자신감.
네. 왜 이럴까요? 아, 이거 되게 저기 팩트 체크를 하려면 이게 굉장히 복잡한 거고 이게 사실 기획기사감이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오.
기획기사를 몇 회만으로도 이거는 마무리할 수가 없는 대단히 큰 기사인데 그냥 레지던트 기자도 아니고 <laughs> 인턴 기자도 아니고 그냥 수습 기자한테 이거를 팩트체크라고 맡기고, 그리고 대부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원격 의료는 의료민영화로 가는 길이다.
네. 네. 아.
자, 요거는 5월 15일 딱 한 달 전에
네.
의료연대본부, 요건 의료 노동자들의 가장 큰 노조입니다.
네.
이게 공공운수노조 산하죠.
음.
의료연대본부에서 성명을 냈어.
네.
이제 최근에 비대면 체제로 사회 시스템이 전환되는 과정에서 그동안 비판적이었던 원격 의료에 대한 추진 방침이 정부에서 나왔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원격 의료는 의료 민영화다라고 하는 취지로 반대하는 입장에 성명을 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료 재벌과 IT 기업에게 팔아넘기는 것과 마찬가지다. 국민 건강권을.
음.
이런 논리로 반대를 하고 있는데, 이런 전문가들의 반대를 무릅쓰려면 적어도 저런 식으로 해서 팩트체크라고 서둘러 끝낼 사안은 아니었다.
네. 아니 뭐 의료연대본부라든가 공공의료노조라든가 이런 데서 자료도 굉장히 많고요.
네. 네. 그럼요.
저렇게 팩트 체크를 하려면은 그런 쪽도 충분히 취재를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 저렇게 인턴 기자한테 저런 팩트 체크 기사를 맡긴 세계일보 편집국의 결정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코로나19 환자가 입원할 병원이 없어서 응급실을 전전하다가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가 하면 음압병상, 공공병원이 부족해서 집에서 자가격리하다 사망한 지 꽤 있었죠.
네네.
무슨 원격 진료가 없어서 사망한 사람이 없어요.
네.
결국은 원격 의료라고 하는 것은 대형 병원으로 쏠리게 하는 거야.
음.
지금 우리가 처음부터 대형 병원으로 못 가게 하려고 중소병원을 거치게 하는 그런 국민 의료 체계가 있잖아요.
네네.
그거를 무너뜨리는 일이다 이거죠.
음.
그래서 의료 재벌과 IT 기업을 살리는 그리고 국민 건강권을 포기하는 그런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 대체적인 상식인데 저런 기사를 함부로 썼어요.
네. 네.
끝으로 제가 가짜뉴스 제 경험을, 저는 진짜 의료 민영화가 되면 내 꼴 난다 라고 제가 <laughs> 2011년인가요 이게? 네. 제가 2011년입니다.
네.
2011년에 샌프란시스코 예, 학생들 가르치러 갔다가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네네네. 네. 네.
정말 그 영수증을 제가 트위터에 공개했습니다.
네.
예. 하루 가서 치료받았는데 일시 백 천 9,853불이 나왔어요.
뭘 검사를 받았길래?
배가 아파서.
그러니까 뭘 검사를 했습니까? 거기 배가 아.
몰라요. 배가 아파서 간 날 1,000만 원 넘게 1,087만 원 나왔고 며칠 뒤 재검 갔는데 350만 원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공개하면서 의료민영화는 절대 안 된다 그랬는데 저렇게 세계일보 원격 진료를 포함한 의료민영화에 시동을 거는 기사, 저는 가짜뉴스라고 고발합니다.
아. 네. 네. <laughs> 제가 봤을 때 저의 프리젠테이션과 대구 한국일보의 단독 기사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민동기 국장이 이런 대인배적인 풍모 정말 사랑합니다.
솔직히 첫 기사 했을 때 약한데? <laughs>
<laughs> 약하게 펀치를 제가 한번 가볍게 잽을 뻗었습니다만은, 네.
하지만 이 의료 민영화 이 기사는요.
네.
진짜 이건 문제가 많은 기사네요.
날카로운 어퍼커트.
네.
네.
이거는 세계일보가 회사 차원에서 좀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결정이에요. 어떻게 이런 기사를 인턴 기자 혼자한테 맡깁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예. 뭐 바이스를 붙인 것도 아니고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게 대인배적인 풍모 가짜뉴스 단속반, 오늘도 제가 어제는 민국장께서 이기셨는데 하여튼 팽팽합니다.
네. 네. 제가 좀 유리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회가 거듭될수록 여러분들 지금 뭐 장안의 화제입니다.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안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지금 고발뉴스닷컴에서 접수 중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